뉴욕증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는 0.71% 하락한 46,590포인트, S&P 500은 0.53% 내린 6,699포인트, NASDAQ은 0.93% 떨어진 22,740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하락의 가장 큰 이유는 미국 정부의 대중 수출 제한 검토 소식입니다. 미국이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맞서 소프트웨어 기반 제품의 대중 수출 제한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자 투자 심리가 급격히 냉각됐습니다. 이 조치는 노트북, 제트엔진 등 미국 소프트웨어가 포함된 제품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어 AI 반도체 관련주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AI와 반도체 중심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36% 급락했습니다. AMD, 인텔 등 주요 종목이 3% 넘게 떨어졌고 nvidia, 애플, 아마존도 모두 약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넷플릭스는 실망스러운 3분기 실적 발표 이후 주가가 10% 급락했습니다. EPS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시장 전반의 위험회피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도 마진 압박으로 5% 이상 하락했습니다. 한편 테슬라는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매출은 281억 달러로 예상치를 웃돌았지만 주당순이익은 0.50달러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번 소식은 다음 주 예정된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양국의 기싸움이 다시 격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수출 규제 논의가 실제 시행보다는 협상용 압박 카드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스포크 인베스트먼트 그룹은 8월 이후 과열된 종목들이 조정 국면에 들어섰다며 투기적 상승세는 잠시 멈춘 상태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테슬라를 시작으로 M7 기업들의 실적이 이어지면서 AI 중심의 반등 가능성도 남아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국제 금값은 온스당 4,113달러, 보합세를 유지했고 비트코인은 약 2.5% 하락했습니다. 미 국채금리는 10년물 기준 3.95% 수준, 시장에서는 연말까지 50bp 금리 인하 가능성 96%로 보고 있습니다.